의도하지 않게 내 얼굴이 찍혔다. 주문하려고 잠깐 내려놓다가 찍힌 모양이다. 사장님이 군대라도 다녀온 건지 물건 하나하나 딱 각이 잡힌 듯 반듯했다. 메뉴판은 내가 만져서 저렇게 놨다. 천안 최대 번화가인 먹자골목이다. 스타일 좋은 남녀들을 볼 수 있어서 좋다. 나는 먹는 데 집중하느라 별로 내다보진 못했다. 다음은 가게 내부 모습이다. 은은한 조명과 나무, 너무 튀지 않는 색감이 어우러지면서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준다. 물건들을 테이블마다 반듯하게 놓은 것까지는 좋았지만 그릇은 뒤집어서 놓고 젓가락과 숟가락은 수저함에 넣어 보관해야 먼지가 안 쌓인다. 셀프바에는 단무지와 앞치마, 휴지, 여성들을 위한 머리끈까지 준비되어 있다. 하지만 휴지 정도는 테이블마다 있는 게 좋다고 본다. 카운터를 보는 알바생과 주방 쪽 사람들과도 잠깐 얘기를 나눠봤는데 손님을 응대하는 것에 어색해했다. 저 무서운 남자 아닙니다. 가족 손님 한 테이블밖에 없어서 음식은 금방 나왔다. 퓨전 짬뽕 전문점이지만 차뽕은 일반 짬뽕이라 보면 된다. 요리하시는 분이 파스타도 하다 보니 짬뽕면까지 파스타처럼 국물에 넣으셨다. 와, 지금까지 살면서 먹어본 짬뽕 중에 가장 맛있다. 차뽕에는 1단계서부터 3단계까지 매운맛 선택이 가능한데 1단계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 가장 낮은 걸로 주문했었다. 1단계라 전혀 맵지 않고 매콤하면서 담백했다. 짬뽕에서 훈연 냄새가 깊게 배어 있어서 그냥 자꾸만 맡고 싶게 만든다. 면발은 탱탱하고 국물에 잘 배어 있어서 맛있었다. 다만 너무 순한 맛이라 다음에 가게 되면 2단계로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든다.
짬뽕의 유일한 단점이라면 해물이 너무 적다는 거다. 오징어는 2점, 새우 1점, 홍합은 너무 작고 하나같이 살이 깨져 있어서 제대로 씹지도 못했다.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밥 말아 먹고 싶었지만 참았다. 양이 보통 양이다 보니 이것만으로는 성인 남성의 배를 채우기엔 부족했다.